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폰 지문 방지 매트 슬림 하드 케이스는 합리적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을 제공합니다. 손에 땀이나 기름 자국이 덜 남고 디자인이 예쁘며 내구성도 뛰어나 재구매 의사가 충분합니다. 4위입니다. 신지모루 1mm 스키니 슬림 케이스는 투명하고 초슬림 디자인으로 폰의 원래 멋을 살려줍니다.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그립감으로 실용적이며 가격 대비 높은 퀄리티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제트스킨 갤럭시 풀커버 슈퍼슬림 투명 케이스는 0.5mm 두께로 얇고 가벼워 생폰 느낌을 살립니다. 카메라 보호와 편리한 버튼 사용이 가능하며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스마트폰을 세련되게 보호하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아이몰 시스루 초슬림 무광 케이스는 부드러운 소재로 착용이 편리하고 버튼부 보호가 장점입니다. 그러나 얇아 보호 기능은 제한적이니 참고하세요. 1위입니다. 신지모루 초슬림 무광 매트 휴대폰 케이스는 0.5mm의 얇은 두께로 폰 본연의 디자인을 살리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과 미끄럼 방지 기능이 돋보이며 깔끔한 관리가 용이해 많은 사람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